배우 이제훈은 1984년 7월 4일 서울에서 태어났다. 대학을 연극영화과를 가려 했지만 부모님의 반대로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에 입학하여 공학도의 길을 걸었다. 하지만 연기자의 꿈을 접지 못하고 2학년 때 자퇴한 후 2008년 한국예술종합학교 연극원 연기과에 입학했다. 파수꾼과 고지전으로 연이어 주목받으면서 2011년 영화제의 신인상이란 신인상은 전부 이제훈으로 대동단결했다. 파수꾼 이제훈과 고지전 이제훈이 경합을 벌이는 상황까지 발생했다. 후보자 화면 두 칸을 차지한 이제훈이 화제가 되기도 했으며 대종상과 청룡영화제에서는 파수꾼으로, 부일영화상과 영평상에서는 고지전으로 신인남우상을 거머쥐었다. 그야말로 충무로의 신데렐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고 이후로도 이제훈만큼의 임팩트를 남기며 스크린에 등장한 신인 남자 배우는 찾아보기 어렵다. 이제훈은 2012년 입대를 하여 의경으로 복무를 시작한 후 한참 동안이나 이 입대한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다. 2012년 영화 건축학개론으로 유명세를 타며 10살이나 어린 수지와 거의 동갑처럼 보일 만큼 어려 보이는 얼굴에 첫사랑에 걸맞은 풋풋한 연기로 대호평을 받았다. 이후 분노의 윤리학, 점쟁이들, 파파로티 등의 작품을 연이어 촬영하고는 군입대를 했다. 많은 작품을 찍어놓고 간 탓에 군입대 1년 후에도 스크린에선 이제훈을 볼 수 있었다. 2016년 드라마 시그널에서 주인공 박해영 역을 맡아 열연했는데 초반에는 연기력에 대한 비판이 있었다. 목소리와 연기 톤이 과장되고 어색해서 캐릭터의 성향을 잘 소화하지 못하고 있다. 톤이 맞지 않는다라는 의견, 주장이 있었다. 논란 당시 SNS 같은 데서 영상을 올려놓고 평가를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앞뒤 전개 흐름의 맥락을 무시한 채 격앙된 감정심만 오려낸 상태에서의 평가 또한 문제의 소지가 있었다. 다행히도 드라마 후반부에는 연기력 논란이 거의 사라졌다. 이후에 인터뷰를 보면 프로파일러라는 직업을 표현하려는 모습과 초반 분량에서 후시녹음으로 대체되면서 결과적으로 어색하게 조금 겉도는 느낌이 되었다고 한다. 하지만 초반 이후 사연 있는 프로파일러 박해영 역을 잘 소화해내 논란을 떨쳐내고 호평을 받았다. 영화에서는 믿고 보는 배우로 불린 만큼 흥행과 호평 둘 중 하나는 꼭 잡아왔지만 드라마는 시그널을 제외하면 아쉬운 편이었다. 패션왕, 비밀의 문, 내일 그대와 여우각시별 등 준수한 연기력에도 불구하고 산으로 가는 대본, 무리한 설정 등으로 저조한 시청률로 아쉬움을 쌓아가던 이제훈은 3년 만에 드라마 복귀작 모범택시가 최고 시청률 16%를 돌파하며 또 하나의 드라마 히트작을 탄생시켰다. 극중 김도기 역을 맡아 다양한 부캐 연기로 호평받으며 연기력을 입증했고 SBS 연기대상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다. 같은 해 5월에 공개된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무브 투 헤븐 나는 유품정리사입니다는 웰메이드 드라마라는 평가와 함께 국제시상식에서 작품상과 남우주연상을 수상하며 좋은 성과를 거두었다. 2022년 기준만 38세로 엄청난 동안이다. 덕분에 풋풋한 대학 신입생 역은 물론이거니와 심지어는 고등학생 역할도 무리 없이 연기해낸다. 런닝맨에서는 이광수에게 본의 아니게 노안 굴욕을 선사하기도 했다. 의외로 춤을 굉장히 잘 춘다.
의경 복무 당시 공연 영상을 보면 웬만한 동작은 전부 무난하게 소화한다. 한동안 이제훈이 걸스힙합 댄스를 추는 영상이 인터넷에 돌아다녔다. 펭수의 팬이라고 한다. 영화 사냥의 시간 홍보 차원에서 안재홍, 박정민과 같이 영상도 찍고 펭수랑 찍은 셀카와 펭수가 낸 음원 캡처 사진을 인스타에 올리기도 했다. 처음엔 펭수를 좋아하는 박정민이 이해가 안 갔지만 나중에 펭수의 매력을 알고 나서 팬이 됐다고 한다. 담배를 피우지 않던 이제훈은 파수꾼을 찍으면서 처음 속담배를 피웠다고 한다. 테이크당 한 개비씩 피우다가 오케이 사인이 떨어지자마자 구역질을 하다 결국 응급실에 실려갔다고 한다. 2021년 10월 7일 처음으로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을 켰다. 11시 51분부터 다음날 오전 12시 06분까지 대략 15분 정도 진행하였으며 선물로 받은 굿즈 언박싱과 팬들에게 전하는 감사 인사로 진행되었다. 본인은 준비가 되지 않은 채로 라이브를 켜 죄송하다는 말을 연신 외쳤지만 팬들의 반응은 숨만 쉬어도 재밌다는 평이 대다수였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